이건 진짜 가격표 오타인 줄 알았어요. 컴퓨터 처음 사는 사람들, 본체 따로 모니터 따로 키보드 마우스 따로 사다 보면 정신없고 예산 초과되잖아요. 그런 고민 싹 날려버리는 230만원짜리 완전체 풀세트가 현재 무려 120만원 할인 중이에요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라이젠5 5600에 RTX 3050 탑재해서 롤 발로란트는 고옵션 144프레임, 배그 오버워치도 존센센 돌아가고 27인치 165Hz 게이밍 모니터에 프리미엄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, 장패드, 랜선 멀티탭까지 게이밍 룸 꾸미는데 필요한 모든 게 한 박스에 다 들어있어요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? 정상가 230만원, 즉시 할인 다 받으시면 무려 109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230만원짜리를 109만 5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, 남들보다 거의 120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120만원이면 게이밍 의자 한 대 사고 기계식 키보드 하나 더 사고 고급 헤드셋까지 살 수 있는 금액이에요. 게다가 12개월 카드 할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9만 1천원, PC방 한 달 이용료로 평생 쓸 게이밍 PC 풀세트를 내 방에 들일 수 있습니다. 조립 PC 판매량 1위 단.